살다, 삽니다, 살아요. 알다, 압니다, 알아요. 놀다, 놉니다, 놀아요. 받다, 받습니다, 받아요. 사다, 삽니다, 사요. 만나다, 만납니다, 만나요. 오다, 옵니다, 와요. 보다, 봅니다, 봐요. 먹다, 먹습니다, 먹어요. 있다, 있습니다, 있어요. 없다, 없습니다, 없어요. 배우다, 배웁니다, 배워요. 서다, 섭니다, 서요. 기다리다, 기다립니다, 기다려요. 되다, 됩니다, 돼요. 좋아하다, 좋아합니다, 좋아해요. 공부하다, 공부합니다, 공부해요. 입다, 입습니다, 입어요. 웃다, 웃습니다, 웃어요. 닫다, 닫습니다, 닫아요. 열다, 엽니다, 열어요. 마시다, 마십니다, 마셔요. 가르치다, 가르칩니다, 가르쳐요. 주다, 줍니다, 줘요. 타다, 탑니다, 타요. 쉬다, 쉽니다, 쉬어요. 보내다, 보냅니다, 보내요. 내다, 냅니다, 내요. 켜다, 켭니다, 켜요. 뛰다, 뜁니다, 뛰어요. 맛있다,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좋다, 좋습니다, 좋아요. 작다, 작습니다, 작아요. 적다, 적습니다, 적어요. 길다, 깁니다, 길어요. 멀다, 멉니다, 멀어요. 이, 그, 저, 어느. 이것, 그것, 저것, 어느 것. 여기, 거기, 저기, 어디. 이곳, 그곳, 저곳, 어느 곳.
겐타 씨는 관광학과 삼 학년 학생이에요. 겐타 씨는 케이팝 노래도 댄스도 좋아해요. 후렌도 대학교에는 케이팝 동아리가 있어요. 댄스 연습은 아주 재미있어요. 가린 씨는 집에서도 댄스 연습을 해요. 지은 씨한테서는 노래를 배워요. 가린 씨는 미케한테 댄스를 가르쳐요. 미케는 요즘 가린 씨 연습을 봐요. 미케는 집에서 댄스를 해요. 미케는 한국어도 알아요. 날씨가 좋으면 놀러 가요. 오늘 미케는 집에 없어요. 없어요? 날씨가 좋으면 가끔 밖으로 놀러 가요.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저녁에 돌아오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아요, 어요, 해요. 아서, 어서, 해서. 아도, 어도, 해도. 아보다, 어보다, 해보다. 아버리다, 어버, 어버리다, 해버리다. 아주다, 어주다, 해주다. 가다, 가지 않아요. 가고, 가면, 가니까, 가요, 갔어요. 받다, 받지 않아요. 받고, 받으면, 받으니까, 받아요, 받았어요. 살다, 살지 않아요. 살고, 살면, 사니까. 살아요, 살았어요. 놀다, 놀지 않아요. 놀고, 놀면, 노니까, 놀아요, 놀았어요. 사다, 사지 않아요. 사고, 사면, 사니까, 사요, 샀어요. 만나다, 만나지 않아요. 만나고, 만나면, 만나니까, 만나요, 만났어요. 오다, 오지 않아요. 오고, 오면, 오니까, 와요, 왔어요. 보다, 보지 않아요. 보고, 보면, 보니까, 봐요, 봤어요.
먹다, 먹지 않아요. 먹고, 먹으면, 먹으니까, 먹어요, 먹었어요. 있다, 있어요. 있고, 있으면, 있으니까, 있어요, 있었어요. 없다, 없어요. 없고, 없으면, 없으니까, 없어요, 없었어요. 읽다, 읽지 않아요. 읽고, 읽으면, 읽으니까, 읽어요, 읽었어요. 읽다, 읽지 않아요. 읽고, 있, 읽고, 읽으면, 읽으니까, 읽어요, 읽었어요. 배우다, 배우지 않아요. 배우고, 배우면, 배우니까, 배워요, 배웠어요. 서다, 서지 않아요. 서고, 서면, 서니까, 서요, 섰어요. 기다리다, 기다리지 않아요. 기다리고, 기다리면, 기다리니까, 기다려요, 기다렸어요. 되다, 되지 않아요. 되고, 되면, 되니까, 되어, 됐어요. 좋아하다, 좋아하지 않아요. 좋아하고, 좋아하면, 좋아하니까, 좋아해요, 좋아했어요. 학생 생활, 숙제, 시험, 수업, 질문, 교실, 자리, 교과서, 교시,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연필, 필통, 사전, 서점, 전자사전, 컴퓨터, 동아리, 서클, 도서관, 식당, 학원, 아르바이트, 알바, 입시, 졸업, 취직, 일상생활, 핸드폰, 스마트폰, 매일, 편의점, 편의점, 슈퍼, 마트, 백화점, 모자, 공원, 시장, 옷, 돈, 사진, 미술관, 영화, 드라마, 텔레비전, 화장품, 자주, 가끔, 항상, 요즘, 아주, 너무, 잘, 많이, 처음, 열심히, 별로. 감사합니다.